주인공을 버리고 갔잖아. 주인공을 버리고 갔는데, 어, 왜 안 보이지 이거? 주인공을 버리고 갔는데 그 상황에서 주인공이 거의 중내산을 했거든요. 중내산에 한 걸로 저는 인지를 하는데 거기서 잘 살지 왜 왔냐? 이렇게 얘기하는 데서 딱 빈정이 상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죽으러, 죽으라고 버려놓고 가놓고는 거기서 잘 살지 왜 왔냐 그러길래 좀 되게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Copy that.
좀 뭐라도 좀 말이 되는 소리를 하면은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해가지고. 일단 스나 암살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스캐너가 시야가 안
Eyes on the prize.
Eyes peeled, Commander.
나와요. 에이씨.
Aye, aye. Roger that. Scanning. Heading to that location.
스캐너 한 개 더 써볼게요. 요 앞에 누가 있는데 요거를 잡고 가고 싶거든요.
There's something out there.
잘 되고 있나요? 네, 나쁘지 않아요. 지금 죽은 병사 없이 진행되고 있어요. 유로트럭 그렇지 않아도 어제 방송 끝나고 지난 시간 방송 끝나고 아리스라님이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그 게임 좋습니다. 우리 아재 짭스님이 마지막에 사이오닉 병사 배신하면 꿀잼.
Battle scanners up.
하여튼 못된 거만 배워가지고. 백에 백 조준 모듈이 있나요? 없는데. 조준 모듈이 있죠? 없나? 조준 모듈 얘한테 있네요. 빠! 죽어!
I'm about to start keeping score.
십일 댐으로 찍. 아, 근데 여러분, 어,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직 면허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운전을 되게 싫어해가지고 면허가 없어.
Here I go.
그래서 무면허 운전으로 유로트럭 배달하기는 좀 무섭네요.
Alien object in sight.
Moving out.
무면허 유로트럭은 좀
Afirmativo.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Position confirmed.
Got it covered.
Eyes peeled, Commander.
자, 기수병 여기 있죠?
Roger that. Scanning.
운전 배우자고? 카트라이더로 배우세요. 카트로 배우, 카트로 배우 운전 잘해요. 제가 왜, 왜 면허를 안 따냐면 어릴 때 차에 치였는데 좀 크게 다쳐가지고 트라우마가 좀 있어. 사람마다 트라우마라는 게 좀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전 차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뭐 이제 와서 차에 치고 그런 게 무서운 건 좀 아닌데
On the move. That's how Australia does it, lads.
제가 운전하다 실수해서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그러면 어,
Got the goods. Moving to Overwatch.
안 된다는 생각이 항상 머릿속에 있어요. 그게 좀 항상 머릿속에 있어. 내가 운전하다 사람 치면 어쩌지?
Estoy en marcha.
그런 공포가 약간 있어요.
Affirmative.
그래가지고 운전은 사실 엄두를 잘 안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면허를 안 따. 에이, 차 없으면 그냥 전철 타지 뭐, 버스 타지 뭐, 막 그런 마인드예요.
Moving out.
Got it covered.
근데 딴 사람이 뭐 태워주고 그런 거는 타는데 제가 직접 운전하려고 그러면 좀 무서워.
Solid copy. Come get some.
직접 운전하려고 그러면 되게 무서운 편이에요.
Roger that. Scanning.
I don't think we're alone out here.
치료 안 돼. <laughs> 그게 어떻게 치료가 됩니까? 아, 물론 운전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제 어, 필요하죠.
Affirmative.
필요한데
Afirmativo.
그래도 남 다치게 하면 안 되니까. 그게 되게 막 항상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아, 정말 필요해지면 그때 따지 뭐 그러고 있어요.
Running. Back online.
면허가 정말 필요해지면 그때 따면 되지 뭐 그럼 그러고 있어.
Position confirmed.
유로 들어가면 허건날 앞차 뭉개고 사람 뭉개고 그래요. 그거 아주 폭력적인 게임 아닙니까 그거? 유로, 유로 들어가 완전 폭력적인 못된 게임이네.
Heading out. Overwatching.
Affirmative. Covering now.
Roger. Got my eyes on.
자, 일단 저 앞에 융합이 한 통이 남았는데 플로터도 있는 것 같아요.
On my way.
자, 뭐 나중에 이제 어, 또 기회가 되면 유로 트럭도 한번 해보고 그럴게요.
Me muevo a la posición.
근데 컨텐츠 자체는 좋아. 이제 노래 틀어놓고 조근조근 이야기하면서 운전하고 뭐 컨텐츠는 되게 좋아요.
Headed there now.
뭐 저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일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수면 컨텐츠가 될 수 있고.
Affirmative.
근데 저 운전에 대해서 약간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약간은 거부감이 약간 있다는 거.
Affirmative. Moving out.
뭐 그렇습니다.
Got it covered.
Overwatch. Aye, aye.
Affirmative. Covering now.
Oi, hear that?
뭐지? 아, 또 씨오씨 쳐들어왔어. 누구야 이거? 게투보이, 게이보이. 한국인이네 이거. 한국인 게이보이. 게이보이 시니어. 뭐 게이보이 이런 거 전부 한국인입니다. 아, 자꾸 쳐들어와. 플로터 잡아야 되는데.
Okay.
강원 게임상에서 뭐 게이가 어쩌고 딱 그런 거 적어놓은 거 대부분 한국인이에요.
Solid copy.
되게 좋아해.
Overwatching.
On Overwatch.
Understood. Moving out. Rolling out.
자, 병사들 데려오고요. 물론 진짜 이름이 그럴 수도 있는데 대부분 그렇다는 얘기죠.
On the move.
Come get some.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일단 융합이 터질 때까지 안 들어왔고요. 여기 뒤에 있는데 무슨 편견을 가진 건 아닙니다. 뭐 옳다 그르다를 얘기를 할 건 아니고
Moving out.
어 그걸 너무 희화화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Good to go.
어쨌든 각자의 취향 아니겠습니까? 희화화하지는 말고 그냥 적당히 이제
I'm rolling.
웃을 수 있는 선에서 농담을 해야지.
That's affirmative.
농담이 지나치면 농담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Roger. I've got my eyes on.
농담이 지나쳐버리면 이미 농담이 아니에요.
Moving to Overwatch.
적당히 웃을 수 있는 선에서.
Come get some.
Affirmative. Covering now.
취향은 존중되는 게 맞습니다.
Heading there now.
There's something out there.
뮤턴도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뒤에 한 팀이 더 있는데? 아, 애매하게. 저 뒤에 한 팀이 더 있죠. 스캐너가 없어.
Okay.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Solid copy.
Roger that. Scanning.
Come get some.
자, 두 팀이 있어요.
Heading out.
Overwatch. Aye aye.
Moving to Overwatch.
여기 있나? 스캔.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That's affirmative.
일단 슬쩍 접근해보고요. 문제 없고. 죄다 반음이죠?
That's affirmative.
슬쩍 가보고. 지금 바로 벽 너머 있습니다. 아, 애매해.
On it.
슬쩍 보내고. 아니, 움직여요. 움직이긴 하는데 지들 맘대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움직이냐면, 우리가 불리할 때는 잘 안 다가, 아니, 우리가 유리할 때는 잘 안 다가와. 우리가 미리 막 자리를 잡아놓고 이렇게 저렇게 싸우면 되겠다 이렇게 폼을 잡아놓으면 안 와요. 근데 어, 기습 공격을 당해가지고 위기 상황이 온다 그러면은 신난다 다 달려와요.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On Overwatch.
상당히 비겁한 놈들이죠.
Roger. I got my eyes on.
Moving to Overwatch.
딱 도사리고 있다가 지네가 유리한 타이밍 되면은 개떼처럼 몰려들어.
Aye aye, Commander. Eyes peeled, Commander.
우리한테 불리할 때, 우리가 좀 안 좋을 때, 그럴 때 개떼처럼 몰려들고, 지금처럼 우리가 미리 자리를 잡고 있으면 잘 안 나와.
What was that? Target acquired.
삼, 구, 뿅! 안 맞고요.
Shot failed to connect.
맥병 하나 던져주고 싸우면 안 되나요? 그럼 맥병이 녹아요. 정찰병 맞출 수 있을 것만 같아. 어? 잘했고요. 던져준다는 개념이 있으면 안 돼. 누구 하나 던져줘 이런 개념 잡으면 큰일 나요. 파쇄를 쏘고요. 뽕.
Al rojo vivo. Artillería pesada confirmada.
오케이. 쏴주고. <clears throat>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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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뽕.
No way that just happened.
다음에 칠육, 팔육. 뽕.
I'm about to start keeping score.
오케이. <laughs> 네, 리제님 추워서 깼어요. 잘 자요. 푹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고요.
Suck on this!
킹스 바운티요? 킹스 바운티 저번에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재밌는데 약간, 약간 지나니까 너무 좀 뻔한 패턴으로 가지 않나 싶기도 했어요.
Copy that.
Come get some.
Let's rock.
자, 바로 앞에 튀어나왔고요. 하나, 둘, 셋. 뮤톤 하나랑 플로터가 둘. 로켓도 쏘고 수류탄도 던지고 해야겠다. 일단 수류탄 던지고요. 우리 아재 짭스님이 현실감 있게 기관병이 맞을 때 로켓도 같이 터지면 꿀잼.
Grenade!
그러니까 로켓병이 한 대 맞으면 덤으로 로켓도 그냥 같이 터지자는 얘기잖아. 아유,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도대체 누가 저렇게 가르쳤습니까? 누가 가르쳤어? 로켓 쏘고요.
Blanco fijado.
위에 설치로 미션 끝.
Chalk up another one.
제가 가르쳤다고요? 저 아니에요. 제가 가르친 거 아닙니다. 로켓 한 발에 마무리.
A flawless effort. Not a single casualty.
자, 진급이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진급하니까 이게 성장이 좀 잘 안 돼. 융합물질 삼십일 개 좋고요. 이것저것 집어왔죠. 융합이 좀 많이 들어오는데. 터진 거 팔고, 판 돈으로 레이저 캐논을 찍고 진급을 할게요. 훈련병 한 명 고용을 할까? 상병 로켓병 칠칠에서 칠팔. 뭐지? 아까부터 계속 일씩만 올라가는데? 지금 진급 한 일곱 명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부 일만 올라가요. 뭐 이래. 미션 한 세 개째 진급이 개판이에요. 좀 심하잖아 이거는. 저격병 팔 호. 그렇지. 스나는 좀 잘 올라갔고. 기술 공병 육오. 멘탈만 좋네. 돌격. 잠깐, 돌격이 체력이 오네. 얘를 킵을 해놓을까? 얘 체력 오에 방어가 별로 안 좋죠. 얘를 요원용으로, 얘를 요원용으로 킵을 해놓고, 이미 있는 돌격 하나는 얘는 그냥 근접전 찍어놓고, 너 근접전. 아, 체력이 안 올라가. 체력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영. 야, 애매한데 이거. 로라이마님 별풍선 네 개 사풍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스나만 빼고 또 다 망했는데 이거. 스나만 좀 잘 올라가고 나머지는 좀 상태 안 좋아요. 특히 로켓병들이 너무 안 올라가. 원래 로켓병이 오까지인가 올라가는데 죄다 일씩만 올라갔어요. 짜증나 씨. 칠칠에서 칠팔 찍고 있고, 얘도 칠육에서 칠칠 찍고 있고. 그리고 병사를 오십 명을 맞춰놓을게요. 어, 안되네. 한 명만. 병사를 추가하고요. 섹토이드로 과학자 받고, 애들 피알아이 여덟 시간 연속시키면 조준 좀 올라갈 듯. 제가 그래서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병사들도 훈련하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Cybernetic enhancement facility online.
병사들을 특정 훈련을 계속시키면 해당 스탯이 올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엑스컴 투에 나옵니다. 제가 주장했던 그 시스템이 엑스컴 투에 나와요. 병사들을 훈련시킬 수가 있어. 해가지고 스탯 성장시킬 수 있죠.
그래서 엑스컴 투 되면은 어, 좀 총을 못 쏘면은 열심히 피알아이 시키고 달리기 못하면 런닝머신, 런닝머신 한 사백 시간만 돌리고 그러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애들이 좀 쓸만한 병사 되겠죠. 우리 스펙테이터님께서 지금 하고 싶으면 폴아웃 쉘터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폴아웃 쉘터? 아무튼 저는 엑스컴 투 나오면 애들, 어, 쉬는 시간 없어요. 하루에, 어, 훈련을 이십 시간을 시키고 밥 먹는데 한 시간 주고요. 어, 개인정비 한 시간 주고요. 두 시간 자면 되겠네요. 그렇게 좀 훈련시켜야 될 것 같아. 자, 수리시설이 완성이 됐고요. 조준 모듈 찍으려고 했는데 돈이 안 남았네.
Contact detected.
고공 공습기. 고공은 잡아야 돼요.
Engaging bogey.
맞지마. 한 대 맞았네. 싸워. 아프다.
We're getting eaten up here!
오!
We're going down!
와, 이거 맞네? 터지네? 딸피 남을 줄 알았는데. 아, 딸피 남을 줄 알았는데 이게 터지네? 아이씨. 강영님 별풍선 네 개, 네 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또 네 개 고마워요. 아니, 저는 딸피 남을 줄 알았어. 벌써 이렇게 터질 줄 몰랐어요. 아, 너무하잖아, 이거.
Contact detected.
아, 나 정말. 이왕 맞은 거 한 대라도 더 때려, 이렇게 했는데.
We're in pursuit.
<clears throat> 강영님이 사풍사풍사풍 감사합니다. 아, 겁나 못 쏘네, 씨.
Contact lost.
피해 대가가 치러졌다. 추천을 눌러라. 고맙습니다. 일단 비행기를 새로 사야겠어요. 아, 나 짜증나, 씨. 새 비행기 사야겠습니다. 더럽게 맞추지도 못하고, 씨. 새 비행기 사.
Contact detected.
진짜 짤짤이만 해야겠네, 짤짤이만.
짤짤이만 하겠습니다. 못 잡겠네요.
Enemy is padlocked.
일단 이백 원 날려먹었어요.
No joy here.
Contact detected.
디펜스 치고 너무 잘 맞는 거 아닙니까? 디펜스인데 너무 잘 맞아.
We have eyes on the bandit.
아, 아,
Taking heavy fire!
아, 아, 나 정말 씨, 한 대를 못 때려.
Disengaging.
아,
Contact detected.
한 대를 못 때려. 아, 짜증나 정말.
Contact detected.
Bangs out.
아, 맞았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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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불났다.
We lost the bubble.
자, 위성을 지키면서 전투기 한 대와 한 대를, 한 대를 잃고 다 찐따가 됐어요. 아우, 싸움 너무 못해. 아, 참. 위성은 지켰어. 위성은. 위성은 지켰는데 전투기 한 대 터지고 나머지 전부 고장나고 난리예요. 광창더커스님 고마워요. 하... 공중전 진짜 개판이야 진짜. 정찰선 분석이 끝났고요. 방금 그 유에프오 주변에 반짝반짝 했잖아요. 번쩍번쩍 터지는 이펙트 나왔죠. 다음은 전투기.
I appreciate your efforts to support the research.
일단 위성은 지켰습니다. 융합으로 과학자 두 명 받고요. 전투기 분석 끝났고요. 다음은 공습기.
I appreciate your efforts to.
새 비행기 추가해주고 무기 파편 기술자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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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요. 아,
Commander, our intelligence sources indicate that a previously unknown organization.
익절. 에이, 뜻도국이 뜻도국의 위성을 쏴야 되나? 쏴야 될 것 같은데. 아우, 망할 뜻도국 정말. 씨. 자, 비밀작전 보내죠. 뜻도국의 비밀작전. 원래 패닉이 안 좋긴 했어요. 공공일을 준비를 해놨지. 공공일 체력 오짜리. 너 가.
장비는 다 빼. 고.
Covert operative deployed to disrupt Exalt Cell in Canada.
날짜가 어떻게 되나? 만약에 날짜가 지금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 이, 이득인데? 이게 이제 월이 넘어가면 곤란한데 안 넘어가니까 비밀작전 잘 마무리하면 패닉 오히려 떨궈주겠는데? 이러면 뜻도국이 패닉 관리가 좀 됩니다. 이제 미션만 성공하면은 좋아요, 이거는. 나와라 레이저 저격총. 아, 잠깐만, 몇 시간 남았어?
The new engineers arrived this morning, Commander.
열 시간씩 남았네. 아, 분명히 첩자가 있는 거 분명해.
We're always glad to have more help down here.
제가 보기에 분명히 첩자가 있어요. 우리 기지에 외계인의 첩자가 있어. 레이저 저격총이 열 시간 남았다고 여덟 시간짜리 미션이 나왔어. 아이씨. 아유, 아유, 퍼진다. 우리 지구 화이팅! 레이저가 없어도 지켜줘. 플루티오님 고마워요. 이오칠 지구 고맙습니다. 네, 신호님 잘 자요. 좋은 밤 되시고 꿀잠 주무시고요. 원래 졸린 게 정상이야. 잘 자요. 우리 강영님 일일사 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방장님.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삼칠사 일병 일병 일 넣죠. 아, 이렇게 합시다. 레이저 무기가 조금 없잖아 있는데 도심의 큰 구조물이고요. 레이저 총 어디 갔어? 레이저 자동권총이 응? 얘한테 있나? 상병. 얘도 상병. 팔십일, 팔십오. 그럼 얘한테 몰아주게 할까? 어, 구급상자 주고요. 구급상자를 주고 얘한테는 자동권총, 탄창, scope, laser sight 됐고요. 다음 로켓병. 우리 플루티오님이 금토를 같이 하게 되었다고요? 왜요? 주말에 뭐 야근해야 됩니까? 알바 때문에? 아무튼 알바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정찰병. 근데 저 요새 자꾸 밤에 하잖아요. 근데 몸이 피곤해. 낮에 좀 해볼까 그러고 그런 생각도 좀 합니다. 근데 지난번에 낮에 해볼까 하고 한번 했다 터져가지고 또 움찔하고 있어요. 낮에 해볼까 하다 터졌잖아. 그래가지고 아이 그래도 되나 그러, 그렇고 싶기도 하고. 일단 줄 건 다 줬죠. 퀵뷰요? 퀵뷰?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초콜릿이 좀 남는 게 있었는데. 왜 퀵뷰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어, 드려야 되네. 좀 드려야 되네요. 퀵뷰 한 번씩 드릴까? 잊어먹지 말고 써요. 제때, 제때제때 써요. 잠깐만, 맞나? 이거 드리면 유통기한이 있다고. 유통기한 지나기 전에 다 쓰셔야 됩니다. 팥뷰도 주세요. 팥뷰는 없어. <laughs> 팥뷰가 없어. 드리고 싶은데 팥뷰가 없어요. 잠깐만. 손 한 사람이 어디까지 있지?
근데 어차피 사실 제 방송은 어, 풀방이 되는 일이 없기 때문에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지, 여러분. 그죠? 풀방이 되면은 퀵뷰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풀방이 안 되니까 뭐 자유롭잖아, 들어오는 게. 광고가 길어요. 그래서 이제 금방 들어오려면 퀵뷰가 있는 게 좋아. 지금 드린 분들 잘 쓰, 쓰시고요. 이것도 유통기한 지나서 없어졌네 그러지 마시고 한 번 더. 기껏 드렸는데 막 유통기한 지나서 못 썼어요 이러지 마시고요. 칼란치님 드렸나? 안 드렸나? 모르겠어. 아몰랑. 아우, 퀵뷰도 없이 돌아다녀. 우리 시청자분들 왜 퀵뷰도 없이 돌아다닙니까? 다 드렸나? 아, 칼란치님 드렸대. 칼란치님 드렸대요. 중복 발행 안 돼요. 이형 줄 거면 풀방을 채워야지. 야마초이님 안 드렸나?